반갑습니다. 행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낳으신 아버지 국부 이승만 우리 할아버지에게 감사드리고 싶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해마다 삼월 이십육일이 되면 다소 의미가 다른 두 개의 기념식이 열립니다. 하나는 안중근 의사 추모식인데요. 천구백구 년 하얼빈역 거사로 투옥되셨다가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 뤼순 감옥에서 순국하셨습니다. 매해 서울 남산에 있는 안중근 의사 기념관에서 그분에 대한 추모식이 열립니다. 또 하나의 기념식은 이승만 대통령 생일을 축하하는 기념식입니다. 황해도 평산군 능내동에서 천팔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에 이승만 대통령이 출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승만 대통령 생일 백오십 주년 기념일인 것이죠. 그러나 대한민국에 그 흔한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하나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고 당연해 보이는 것들이 사실 가장 소중한 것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공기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만약에 물속에 들어가거나 산소가 부족한 상황이 오면은 오 분도 견디지 못하고 우리 죽음에 이르지 않습니까? 물, 우리가 물이 풍족하니까 당연하다 생각하지만 마실 물이 없고 씻을 물이 없으면 얼마나 그 물이 소중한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국민들이 주인이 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건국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자유라고 하는 소중한 가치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자유라는 것이 늘 주어졌던 것이 아니거든요. 자유 대한민국이 건국되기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우리 조선 왕조 오백 년 동안 백성들은 왕의 소유였습니다. 실내로 인구 사십 퍼센트가 노예인 나라였죠. 노비. 그리고 약 일 퍼센트의 로얄 패밀리, 이 왕족을 위해서 살고 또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양반 계급이 지배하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인구 대다수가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죠. 여성들의 인권은 당연히 없었고요. 너무나 너무나 비참한 삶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일본에 의해서 망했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평생을 이 자유를 위해서 싸우는 독립운동가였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마침내 그의 평생의 투쟁을 통해서 대한민국 초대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그 대한민국 대통령 건국 기념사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남긴 말은 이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개인의 근본적 자유를 보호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개인의 근본적인 자유, 하나님 주신 이 자유를 보호하는 것이 민주주의 국가의 핵심 요소다. 아, 여러분, 이 이승만 대통령의 통찰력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모릅니다. 국민이나 정부는 항상 주의해서 개인의 언론과 집회와 종교와 사상 등 자유를 극력 보호하는 것이다. 우리 개인이 자유롭게 말할 수 있고 자유롭게 비판할 수 있고 또 어떤 목표와 뜻을 위해서 모일 수 있고 또 어떤 종교 신앙 사상을 자유롭게 믿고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보장된다는 것, 그것을 지키는 것이 국가 체제의 목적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심어주셨습니다. 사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정부 수립 이전에 오월 삼십일일에 최초의 국회 제헌의회가 열렸습니다. 바로 새롭게 탄생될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설계도를 제정하는 그런 국회였습니다. 헌법이 대한민국의 설계도인 것이죠. 이승만은 제일 대 대한민국 국회의장으로서 대한민국 헌법을 제정하는 일에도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국회 속기록 일 호가 바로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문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이 역시도 이승만 대통령의 역할이 컸습니다. 당시 임시의장이었던 이승만 박사님께서 가장 첫 번째 순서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이운영 의원, 그 당시 장로이시고 목사이셨던 이운영 의원에게 기도를 부탁드리며 최초의 대한민국 설계도를 제정하는 국회가 시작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의 설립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있는지 모르는 대목이죠. 이승만 대통령께 감사한 이유 네 가지입니다. 첫째, 국민들에게 자유가 보장된 국가 체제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너무나 많은 수고와 대가를 치루어 주셨습니다. 두 번째, 국민들이 자유를 영위할 수 있도록 의무 교육을 했다는 것이죠. 이승만 대통령의 의무 교육은 전쟁 중에도 쉬지 않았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정말 많은 학교들을 세우고 문맹 퇴치 운동을 통해서 거의 문맹률을 팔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줄이는 위대한 대통령이셨고요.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년에 인하공과대학을 설립해서 이런 기술, 과학, 공업 발전에 밑거름을 두셨고 매년 평균 육백 명 이상을 일 인당 육천 달러를 들여서 그 당시에 인재들을 국비로 유학을 해서 우리나라의 이 백 년 대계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약 십 년 동안 미국 선진국으로 나간 유학생이 사천팔백팔십사 명, 또 단기 연수 기술 훈련생은 이천삼백구 명, 그리고 미국에 다녀온 군 장교 하사관은 일만 명으로 교육에 대한 투자를 통해서 인재를 양성하셔서 우리 대한민국의 공업화, 근대화의 기수들로 이렇게 세우셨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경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셨습니다. 경제적 풍요가 없는 자유, 그것은 실질적인 자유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토지 개혁을 해서 소작농의 나라였는데 이 소작 제도를 철폐하고 지주들에게 적절한 보상과 또 우리 농민들에게는 자신의 땅을 얻을 수 있는 이 토지 개혁, 이것을 아주 성공적으로 정착시켜서 농업 위주의 우리나라의 산업을 점차 바꾸어 가셨고, 그리고 충주 비료공장, 또 문경의 시멘트 공장, 인천의 판유리 공장 같은 것을 준공해서요, 중화공업의 발전에 토대도 마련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 지금 우리나라의 최대 먹거리 첨단 산업 중에 하나인 원자력 산업, 한국 원자력 연구소를 이승만 대통령이 설립해서 그때부터 유학생을 보내서 전 세계에 이 원자력 기술을 배워오게 하는 그러한 설계를 벌써 그때 했다는 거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안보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 동맹을 체결하셨죠. 육이오 전쟁 끝날 때 휴전협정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탁월한 외교 능력과 미국의 인맥을 동원해서 우리나라 휴전협정을 위해서 이억 달러의 부흥 원조를 받아냈고요. 또 한국의 지상군 이십 개 사단을 증강할 수 있도록 지원을 받아냈고, 핵심적으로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해서 우리나라의 전쟁이 발생하면 미국이 자동으로 참전하게 만드는 역사상 유례없는 이런 특별한 특혜를 받는 동맹을 체결했다는 것, 우리가 미국과 어떤 동등한 국력이 아니지만 정말 놀라운 외교 능력으로 이것을 성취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북한, 중국 같은 공산주의 나라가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나라가 지켜지는 이유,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한미동맹을 통해서 미군이 우리나라에 주둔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어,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를 지금 지켜주고 계신 분이 어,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승만 할아버지 좋은 나라 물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이승만이 세운 자유의 나라 대한민국 만세! 이승만 대통령님 감사드리고 생신 축하드립니다.